읽어야지. 적혀있는 것은 꽤 오래전의 일에 관한 일이었다. 마법사들은 재앙이 오리라는 것을 확신했다. 그것은 그들만이 알고 있는 정보였으며 비밀이었다. 어느 경로로 확보한 정보였는지는 확실치 않았다. 어떻게 그들이 그 사실에 확신을 얻었는지 또한. 그들은 이 사실을 알려 영웅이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다. 혹은 세상을 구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다. 능력이 더할 나위 없이 뛰어났지만 수가 적고 폐쇄적이었던 한때의 마법사 무리는 오직 자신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세상을 원했다. 두말할 것도 없이 이기적인 이유로 인해 그들 이외에는 아무도 모르도록 조용히 아무 일 없이 지하 도시가 지어졌다. 어? 그럼 지금 닉이 살고 있는 곳은 원래는 마법사들이 살고 있던 세계였네? 외부의 타격에도 끄떡이 없으며 마법을 쓰지 않아도 충분하도록 시대에 앞선 기술을 가진 지하도시가. 아, 그래서 윗세계보다 아래세계가 좀 더 뭔가 테크닉, 그러니까 첨단적으로는 지하가 왜 좀 더 위로 보였잖아요. 위에는 좀 더 뭔가 시골 도시 같은 느낌이었고, 시골 같은 느낌이었고. 아하. 시간이 흘러 그들이 고대하던 재앙이 오는 날. 세상은 멀쩡했고 아무 이상도 일어나지 않았다. <laughs> 되게 부끄러웠겠다. <laughs> 그날, 좋았어! 데뷔하자! 으아! 아무 일 없어. 아무 일 없어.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이러면서 되게 당황했겠는데. 며칠 후, 몇 달 후, 몇 년 후로도 계속 그림과 같이 평화로운 나날은 이어졌다. 단순한 착오였는가, 혹은 일어나지 않게 된 일인가는 아직까지도 알 수가 없다. 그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면 도대체 몇 년이나 오차를 낸 거예요? 잠깐만. 몇십 년이나 오차를 냈길래 이렇게 엄청나게 <laughs> 한참 후에 일어난 거야, 이 일이.
혹시 모를 날을 위하여 관리되어 가던 지하도시는 그날의 마법사들이 한둘씩 죽거나 관심을 잃음으로써 잊혀져 갔고 결국 조금도 쓰이지 않은 채로 폐쇄되었다. 아, 아까 보인 기억의 그 조각 같은 거 있잖아. 그 반짝이들. 기억의 조각 같은 그 반짝이들은 그런 마법사들의 이야기였구나. 계획이 실패했다는 것도 이거 말한 거고. <laughs> 만 백년이 오차가, <laughs> 이런, 시시하고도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마법사들이 예측하던 날짜가 마지막에 적혀 있었다. 아, 그래서 진짜 창피해서 책을 태우라고 했나? <laughs> DA, 그거 몇 년 차인지 좀, <laughs> 몇 년 오차인지 좀 알려줘. 겁나 궁금해. 도대체 몇 년 오차야? 연도를 제외하면 지상에 일이 터져서 내가 지하로 내려온 날이랑 같잖아. 세이브. 아, 이쪽으로 넘어왔네요. 늘 하던 대로 쓰레기 더미에서 쓸만한 것을 찾으러 가자. 쓰레기 수집가 닉의 시점입니다. 여전히 뒤지면서 평범하게 생활을 하고 있나 보네요. 늘 그랬듯이 쓸만한 걸 찾아보자. 자, 닉의 시점. 아니면 당연하게 DA는 돌아오려니 하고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건가? 뭐 일단. 고철덩어리 나이스. 사탕! 세 조각. 한 조각. 아, 한 조각 갖고 있구나. 어? 이거 뭐야? 바퀴벌레! 아, 그건 미안. 들어가죠. 그렇지, 있을 것 같더라. 쓸만한 건 없다. 아, 아쉽. 이쪽도 뭐 없고. 이쪽은, 응? 이거 뭐야? 어? 이런 건 처음 보는데. 이쪽에 버튼이. 어? 이거 이거 DA가 보여줬던 거. 어? 이건 홀로그램 같은 건가? 신기하다. DA가 보여줬던 마법 같아. 가져가서 DA한테 보여줘야겠다. 구체를 찾았다. 이거 왜 안 봐지지? 어래? 이거 안 봐줘. <laughs> 나가죠, 그럼. 쪽으로 넘어갔어. 아, 여기도 있다. 어! 무언가가 나타났다. 너 누구야? 뭔가 기계로 생긴, 기계, 아, 니 귀여워. <laughs> 일반, 보호, 아이템. 쟤 뭔가 기계로 만든 거미처럼 생겼다? 공격! 오케이. 아, 미스! 흘렸다. 나이스. 제발! 으앙! 괜찮아! 아직 괜찮아! 어우, 얘 강한데? 기계라 그런가? 어우, 야, 얘 강한데? 제발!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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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승리! 경험치 얻고, 돈 얻었고, 고철덩어리 부품. 좋아요. 나 그럼 레벨업 할 수 있지? 그러면, 공격, 방어, 이게 낮으니까 이렇게. 아, 얘 하나 더 올려줄까? 아, 하나씩밖에 못 올리는구나. 그러면, 낮은 거 올리지 뭐. 오케이, 레벨 올려주고. 저장. 단단한 대신에 경험치를 많이 주네요. 아까 100인가 줬었거든요? 이쪽도 들어가 봐야지. 많다. 고철덩어리. 그럼 수집품. 고철덩어리 3개니까. 어래? 모았는데? 안 되나? 지금은 이제 안 되나? 에. 쟤도 뭔가 기계 오토마타랑 싸우네? 어? 쟤 뭔가 후퇴했어. 이겼어! 오, 이겼군요. 이쪽은? 아, 반짝이. 사탕! 사탕 좋아. 아, 여기 지금 돌아다니니까 이거저거 있네. 보드게임 세트? 아, 나중에 DA랑 할 수 있겠다. <laughs> 나중에 DA랑 갖고 놀면 되겠다. 여긴 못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도 뭐 없고. 잠깐 저 반대편 보고 오죠. 이쪽으로 가면 집인가? 아, 뭐 있다. 고철덩어리. 슬슬 집으로 가도 되겠지. 저쪽으로 돌아가자. 왜냐면 여기도 반짝이가 하나 있었거든? 해! 안 봐! 아! 보고 싶었는데. 이럴 수가. 아, 됐다. 고철덩어리. 그래? 저건 왜 안 보지? 이거는 보고 싶지 않은가 봐. <laughs> 이거는 보고 싶지 않은가 봐. 왠진 모르겠는데 보고 싶지 않은가 봐. 여기 또 뭐 있나? 어? 계단! 어? 뭐야 여기! 왜 썩지 않지? 먹을 수 있나? 아래? DA 지금 없을 텐데? 어? 어? 총? 여기 뭐야? 나 여기 먼저 오면 안 됐나? 일단 반짝이. 에? DA? <laughs> 나 여기 먼저 오면 안 됐나? 잡동사니를 얻었다. 네, 그건 항상 하는 거야. 쓰레기에서 쓸만한 것 찾기. 마침 생각난 김에 첫 작품을 고칠 부품이라도 모아봐야겠어. 퀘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저 퀘스트는 나 여기 이렇게 막 돌아다녀도 되는 거 맞나? 혹시 이거 좀 나중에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미리 해버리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오히려 맨 처음에 왔어야 되는데 내가 이제 완 거구나? 아, 그럼 괜찮겠다. 그런 거면 괜찮아. 아, 같은 데네요. 저 위에 반짝이를 어떻게 얻어야 돼? 방법이, 아, 잠깐만. 아! 여기서 올라가면 되는구나. 여기 있다. 열쇠! 열쇠? 어디 열쇠? 나 어디 열쇠? 열쇠 찾기 게임은 질린다고! 그거는 이 아이들의 외침이 아니라 플레이어의 외침 아닌가? <laughs> 톱니바퀴. 뭔가 조금 어긋나게 모아버리긴 했지만 그래도 모았으니 됐다. 뿅! 그러나 얻을 건 없다.
자, 그러면, 아, 맞아. 고장났구나. 뭐, 딴 데 뭐 없네요. 돌아가죠? 내려가자. 나도 마법 같은 걸 쓸 수는 없을까? 허튼 소리 마세요. 사람이 마법을 어떻게 써요? 근데 너는 쓰잖아. 돌아가죠. 이거 하는 타이밍을 잘못했구나. 저 반짝이는 어떻게 얻어야 돼? 뭐, 아무튼. 아, 이렇게다. 고철덩어링. 가죠. 뒤에 있는. <laughs> 미안해, 닉! 내가 순서를! <laughs> 미안해, 닉! 내가 순서를 헷갈려서 DA는 이미 네 뒤에 있어! <laughs> 미안해, 닉! <laughs> 내가 헷갈린 바람에! <laughs> DA 네 뒤에 있어, 닉! DA는 어디 갔지? 왔어! 닉! DA 뒤에 왔어. <laughs> DA 유령이 되었다. 아니. 미안해, 닉! 뭐, 어디에 있는지 몰라도, 금방 오겠지. <laughs> 네 뒤에 있어. 원래는 뭔가 만들어도 자랑할 사람도 없어서 그냥 쌓아두고만 있었는데 잘 찾아보면 DA도 좋아할 만한 게 있겠지. 나중에 먼지라도 털어둬야 하나? 미안해요, 여러분. 원래 지금 DA는 없어야 될 거예요. 근데 아까 그 구경하는 순서를 잘못해가지고 찾아가는 순서를 잘못해서 DA가 지금 나와버렸어요. 버그네요. <laughs> 작품 중 유독 엉성한 것 하나가 눈에 밟힌다. 꺼내보죠. 심벌즈를 치는 동작의 원숭이지만 유일하게 움직이지 않는 내 첫 작품.
왜 작동이 안 되는 거지? 만들 때 뭔가 실수를 한 걸까? 한번 분해해볼까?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분해하면 괜찮을지도. 그러자. 영? 아! 그런 거! 그러면 여기도 있고 다 있을 거고 일단 여기에서 하나. 어떻게 해야 돼? 응? 아, 응? 여기서 클릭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응? 아무것도 클릭이 안 돼. 응? 어떻게 해야 돼? 응? 웽? 아무것도 안 울린데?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laughs> 억지로 열려고 한 바람에 나사가 떨어져 나가 선반 밑으로 굴러갔다. 나중에 찾자. 어? 안에서 왜 쪽지가... 아, 이거 지뢰찾기였구나. 뭔가 했다. 이곳에 떨어진 지 며칠이 지났는지 모르겠다. 햇빛이 전혀 들지 않는 이곳엔 아무래도 정말 나 혼자뿐인 것 같다. 수도 없이 나가는 길을 찾아봤지만 모두 헛수고였다. 심심풀이로 뭐라도 만들어보고자 마음먹었으나 아무래도 내게는 재주가 없는 듯하다. 원숭이가 움직이지 않는다. 맞네. 닉이 기억을 잃어버린 게 맞네. 여기서 정말 나갈 방법은 없는 걸까? 니클라스... 아, 뒤가 글씨가 깨져있네. 끝은 글자가 번져서 읽을 수 없다. 닉. 닉.